술 한 잔과 국화꽃 한 송이를 드립니다. 이 땅에서 괴롭고 힘들었던 모든 것 훌훌 털어버리시고.
숨진 이 씨가 마지막까지 살았던 동네에 와봤습니다. 그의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그를 기억하고 있을지, 기억한다면 어떤 모습으로 남아있을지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가끔 어쩌다 얼굴 한번 보지 나는 나가는지 어쩌는지도 몰랐어요.
여기 사람들은 고시원에 살면은 대화를 잘 안 해. 담배 피러 나와서 얼굴 마주치면 뭐 인사하고 얼굴이 항상 붓고 막 그래 있어.
처음에 여기 와가지고는 뭐 전단지 붙이고 그러는 거 좀 했어. 그러다가 그 질로는 몸이 안 좋으니까 못 하더라고. 다리 퉁퉁 30도짜리. 30도. 방금주 30. 아프니까 이걸 먹으면 통증이 조금 자기가 잊어버리나 봐. 약한 거는 가져가도 안 된대. 그래갖고 통증이 너무 심해서 밥도 제대로 안 먹었어. 라면만 가끔 먹고 빵 가끔 사고. 고향은 강원도라 그러더라고. 뭐 가족이 누가 있다는 말은 안 해도 젊은 사람이 좀 안 돼서.